4년차 유부남입니다. 저에게 평생 올까 말까한 여자가 다가왔습니다. 이 여자는 자기 마음을 숨기지 않아요. 아내보다 표현을 자주 해주고 사랑한다고 해줍니다. 감정 표현, 애정에 메말라 있던 제가 이 여자를 거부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알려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썰언니의 사연 라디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딸이 태어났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아들보다는 딸을 낳고 싶다는 생각을 자주 했는데요. 물론 아이를 낳는 건 아내지만 말이에요. 만약 저 같은 아들이 태어난다고 하면 어휴, 생각만 해도 징그러운데요. 어릴 때 엄마 속을 썩인 걸 생각하면 말이에요. 여러분들도 같은 심정 아닌가요? 그래서 딸을 원했었죠. 아내가 출산했을 때, 아이와 눈이 마주쳤을 때, 아기가 첫 울음을 터뜨렸을 때, 새 생명의 탄생은 마치 어두운 밤하늘에 밝은 달이 떠오른 것 같았습니다. 딸아이를 품에 안고 저는 가슴 벅참을 느꼈어요. 평생 너를 위해서 살아야겠다 라는 다짐하던 날이었죠. 하지만 아이를 낳고 나서 아내는 변했습니다. 더 이상 저에게 사랑한다 말해주지 않았고 회사에 갈 때 배웅해주지 않았습니다. 같이 여행을 가지도 않았어요. 저와 있는 시간보다 아내는 혼자 누워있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아내를 위로해줬습니다. 아이를 낳은 후에는 다 우울증을 조금씩 가진다고 하더라고요. 아내는 밀물과 썰물처럼 행동했어요. 가끔은 다정다감하다가도 그냥 서늘해지기만 하고 어느 순간부터는 저를 멀리하더라고요. 나는 가정을 위해서 이리저리 노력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사랑에 기름을 부으려고 해봤지만 아내의 마음은 녹색빛 물이 일렁이는 습지였죠. 아무 관계없이 메마른 상태는 여전했습니다. 저는 노력했어요. 아침마다 사랑한다고 해주고 아내가 하지 않는 아침밥을 직접 하고 평생 하지 않던 감정 표현을 했습니다. 그렇게 1년, 2년 지나가더라고요. 아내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저와의 관계를 피하기까지 합니다. 주변에선 이혼을 쉽게 말해요. 하지만 딸아이도 있는데 쉽게 이혼을 결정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죠.
딸아이는 벌써 3살입니다. 알 수 없는 말을 웅얼거리는데 마치 한 톨의 나팔꽃 같았죠. 빛이 곱고 화사한 모습에 지친 마음이 평화로워졌습니다. 웅얼거리는 말소리는 청아한 새소리 같았고 그 천진난만한 모습을 보고 있노라면 신에게 감사했죠. 아내와 그런 관계가 없었다면 우리 가정은 정말 행복했을 겁니다. 이해할 순 없어도 보고 있으면 웃음이 절로 나더라고요. 이래서 다들 딸을 원하는구나 생각이 들었죠. 아내와 관계가 좋지 않다는 걸 제외하면 우리는 행복했습니다. 아내도 육아에는 진심이었으니까요. 모든 게 다 괜찮은 것처럼 보였죠. 하지만 이 누구에게도 고민을 말하지 못한다는 게 정말 가슴이 답답하더라고요. 가슴 답답함 때문에 도저히 집에 있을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등록한 게 수영이었죠. 저는 개헤엄도 못 치던 놈입니다. 친구들과 같이 계곡에 가면 멀리서 구경이나 했었죠. 고민이 많을 때는 달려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수영이라도 배워야겠다 생각이 들은 거였죠. 마치 뱃머리를 띄우고 거친 바다로 뜨는 것처럼 저는 수영장에 몸을 내맡겼습니다. 처음에는 물을 두려워하며 헤엄을 치기 시작했지만 어느새 수영을 할 수 있을 만큼 두렵지 않게 됐어요. 처음 배우는 수영은 어렵더라고요. 러닝도 자주 했었는데 수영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처럼 보였습니다. 다니는 수영장엔 나이 많은 여성들도 여럿 있었는데 저보다 체력이 더 좋아 보였죠. 사람들은 다 친절했습니다. 누가 봐도 처음 수영을 하는 저를 보고는 먼저 물어보지 않아도 알려주시려고 했죠. 그렇게 수영을 배운 지도 어느덧 2년이 넘었는데요. 저는 아침마다 수영을 갑니다. 꼭두 새벽에 일어나서요. 회사 가기 전에 수영을 하고 나면 머리도 더 잘 돌아가고 몸에 열도 올라서 업무 효율이 올라가더라고요. 하나의 루틴이 된 거였죠. 새벽 수영을 적응하는데 꽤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말이에요. 수영 실력은 늘어가는데 아내와의 관계는 진전이 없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 혼자만 노력한다고 관계가 좋아지는 건 아니잖아요. 중요한 건 아내가 마음을 열어야 한다는 거였죠. 지치고 있었습니다. 이 답답한 관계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겠지라는 말도 이젠 위로가 되지 않았는데요. 반쯤 포기한 상태였죠. 그렇게 힘든 하루가 계속되고 있었어요.
여느 때와 똑같이 새벽에 수영을 나오게 됐습니다. 근데 오늘은 한 번도 마주치지 못한 여자 둘을 만났는데요. 여자 둘은 웃으면서 인사를 하고 있었죠. 수영장에 나온 남자들은 모두 그 여자들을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왜냐면 몸매가 장난 아니었거든요. 저 또한 눈길이 가더라고요. 촌스러운 수영복을 입고 있었는데 숨길 수 없는 볼륨이었죠. 그 몸매를 보고 있자니 이런저런 잡생각이 났지만 간단한 몸매만 한 뒤 저는 다시 수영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영을 하니 잡념도 사라졌고 그저 내 몸이 움직이는 대로 집중했을 뿐이죠. 샤워를 하고 나왔어요. 오늘도 하루가 잘 흘러갈 것 같은 기분이었죠. 가슴 답답함이 싹 날아갔어요. 나와서 담배에 불을 붙이고 있었죠. 그런데 아까 봤던 여자 한 명이 말을 걸었어요. 안녕하세요. 혹시 라이터 좀 빌려주실 수 있으세요? 아, 네, 여기. 여자는 담배에 불을 붙여달라고 했죠. 뭐 같은 수영장을 다니는데 이 정도는 해줘야죠. 아, 여기 처음이신가 봐요. 아, 네. 여자는 말끝을 흐렸습니다. 숨기는 게 있는 것 같았죠. 그리고는 저 휴대폰 좀 빌려주세요. 여자는 갑자기 휴대폰을 빌려달라고 했습니다. 저는 아무 생각 없이 빌려줬죠. 여자는 어디론가 전화를 하고 다시 돌려줬는데요. 그러고는 자기 휴대폰을 꺼냈어요. 어? 휴대폰이 있는데 왜 나한테 빌렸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여자는 자기 휴대폰으로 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 아까 내 휴대폰을 빌려서 자기 휴대폰으로 연락을 한 거였죠? 여자는 나한테 관심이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나는 이때 유부남이라고 말했어야 했지만 입이 쉽게 떨어지지 않았는데요. 여자는 내일 보자면서 자리를 떠나갔습니다. 나는 왠지 모를 가슴 설레임을 느꼈어요. 아까 봤던 여자가 생각났습니다. 달라붙는 수영복으로 가릴 수 없는 볼륨 말이죠. 모든 남자들이 쳐다봤던 그 몸매 말입니다. 회사에 출근했어요. 하루 종일 그 여자 생각으로 가득했죠. 그때만큼은 딸도 아내도 생각나지 않았습니다. 그보다 궁금했던 건 왜 내 번호를 가져간 건지에 대한 궁금증이었는데요.
우리 수영장은 나보다 잘생긴 사람하고 몸 좋은 사람들이 많았어요. 내가 특출난 게 있다면 그저 몸이 크다는 거였는데요. 내 키는 180이 넘었습니다. 수영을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돼지였어요. 그래도 아침마다 수영을 하니 몸이 꽤나 다부져졌죠. 군살도 많이 줄었습니다. 여자들이 보기에는 꽤나 단단하고 그걸 잘할 것 같은 몸인가? 하는 잡생각이 마구 들었죠. 하지만 다시 회사 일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회사에서 집으로 돌아왔어요. 아내는 여전히 나를 배웅해 주지 않았죠. 나는 터덜터덜 식탁에 앉았습니다. 늘 그랬듯 컵라면 하나를 꺼냈어요. 그제서야 아내는 왔냐면서 눈인사를 건넵니다. 품에는 아이를 안고 있어요. 그 모습이 꽤나 안쓰러워 보였죠. 하지만 지금 제 모습도 안쓰럽지 않은가요? 회사에서 퇴근해서 고작 먹는 거라곤 컵라면입니다. 이럴 거면 결혼을 왜 했는지 후회가 됩니다. 딸아이를 보니 그런 생각은 잠시 접어야겠지만 말이죠. 활짝 웃고 있습니다. 그 모습은 왠지 어릴 적 나와 닮아 있었는데요. 양치를 하고 침대로 가서 누웠습니다. 많은 생각이 들었죠. 아까 봤던 여자, 내일 진짜 나올까? 눈을 감습니다. 눈을 감아도 아까 봤던 그 여자가 생각납니다. 아내와는 다른 몸매, 앳된 목소리. 나는 잠에 들었습니다. 나는 늘 그렇듯 새벽 수영에 나갔습니다. 그 여자가 있을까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말이죠. 여자는 진짜 나왔더라고요. 몸을 풀고 있는데 뒤에서 보는 게 꽤나 민망했죠. 나는 가볍게 인사를 한 뒤 수영에 집중했습니다. 잠시 뒤 여자는 나를 따라왔어요. 수영을 알려달라고 합니다. 어제 봤을 때는 잘하는 것 같았는데 아마 거짓말이리라 짐작했습니다. 그래도 알려달라는데 별 수 없다고 생각하며 차근차근 알려주기 시작했습니다. 여자는 곧잘했습니다. 나는 알려줄 게 없다면서 나보다 잘하는 것 같다면서 칭찬을 해줬습니다. 여자는 웃으면서 아니에요. 초보예요. 계속 가르쳐주시면 안 돼요? 같은 아양을 떨어댔죠. 누가 봐도 꼬리치는 여우처럼 보였지만 나는 거부할 수 없었습니다. 오랜만에 맛보는 여자의 애교였기 때문인데요. 마치 오빠라는 단어는 언제 들어도 좋은 것처럼 말이죠. 나는 수영을 끝마치고 오늘도 담배에 불을 붙이고 있었습니다. 여자는 언제 왔는지도 모르게 불을 달라고 하네요. 나는 내 담배로 불을 붙여줬습니다. 꽤나 오래 핀 모양인지 겉담이 아닌 속담을 하고 있는 여자였죠.
나는 본래 담배 피는 여자를 싫어했습니다. 결혼하기 전까지 말이죠. 그런데 결혼을 하고 나니 이런 담배 피는 여자가 꽤나 귀엽게 보입니다. 나도 어지간히 미쳤나 봅니다. 여자는 담배를 내뱉으면서 어디 사는지 물어봤어요. 나는 이 앞에 살고 있다고 했더니 언제 쉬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나는 내일 쉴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같이 밥을 먹자고 합니다. 이제는 말해야 될 때였죠. 내가 유부남이라는 걸. 하지만 지금도 말하지 못했습니다. 일단 그 여자에게 알겠다고 했어요. 여자는 내일 같이 밥을 먹자고 장소는 이따가 문자로 알려주겠다고 했죠. 그리고 여자는 떠나갔습니다. 나 혼자 남아서 담배를 피고 있었죠. 무슨 생각으로 알겠다고 한지 모르겠습니다. 지금이라도 약속을 파토내야 했지만 나는 회사로 출근했습니다. 오늘따라 일이 정말 잘 풀렸는데요. 이상했습니다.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오늘은 왠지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내에게도 사랑한다고 말해줬습니다. 아내는 들은 둥 만둥 시큰둥하게 듣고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죠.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는 건지. 내일 그 여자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문자에는 우리가 만날 장소의 주소가 있었죠. 그런데 음식점이 아니더라고요. 집 주소 같았습니다. 나는 차를 타고 주소로 향했습니다. 내 짐작은 틀리지 않았죠. 도착하니 빌라가 하나 나왔어요. 나는 여자에게 전화를 걸어서 언제 나올 거냐고. 그런데 여자는 406호로 올라오라고 했습니다. 나는 꺼림칙했지만 올라갔죠. 그리고 초인종을 울렸습니다. 여자는 편한 복장으로 나를 맞이했습니다. 차려입고 온 내가 뻘쭘해졌죠. 여자는 들어오라고 했고 나는 구두를 벗고 들어갔습니다. 혼자 사는 것처럼 보였어요. 좋은 향기가 났고 집은 깔끔했죠. 정리가 안 된 우리 집과는 천지 차이였습니다. 모든 게 다 있어야 할 자리에 있었죠. 나는 물어봤습니다. 왜 여기로 불렀냐고. 같이 밥 먹자고 한 거 아니냐고. 여자는 맞다면서 여기서 밥 먹을 거라고 했죠. 여자는 앞치마를 두르고 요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향신료마저 향기로웠는데요. 나는 뻘쭘하게 앉아있을 뿐이었죠. 여자는 불편하게 있지 말고 편하게 있어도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도 여자 혼자 사는 집인데 뭔가 조심하게 됐어요. 여자는 요리가 익숙한지 금방 요리를 가져왔는데요. 요리는 파스타였습니다. 평소 입에도 가져다 대지 않는 음식이었죠. 보기에도 맛있어 보였습니다.
여자는 어서 먹어보라면서 몸을 내 쪽으로 쭉 내밀었는데요. 편한 복장이었던 탓에 못 볼 걸 보고 말았죠. 여자는 신경도 쓰지 않고 계속해서 먹으라고 닥달했습니다. 나는 식은땀이 나기 시작했죠. 한 입 먹었는데 엄청 맛있더라고요. 진심으로 감탄이 나왔습니다. 칭찬도 잘 못했던 나는 뻔한 칭찬을 해줬습니다. 이거 팔아도 되겠는데요? 여자는 그제야 웃으면서 그래요? 많이 먹어요. 부족하면 더 해드릴게요. 라고 했습니다. 파스타를 먹고 나니 궁금해졌죠. 왜 여기로 부른 건지. 언제 물어보지 뜸을 들이고 있었는데 여자가 말하기 시작했어요. 여기 왜 불렀는지 알아요? 아니요, 모르겠는데. 아, 어제 수영 알려줘서 대접해주려고 그런 건가요? 나는 순진한 척하면서 여자가 직접 말해주길 바랬다. 여자는 재지 않았다. 곧바로 내가 마음에 들었다고, 우리 집으로 부르고 싶어서 부른 거라고 말했다. 나는 심장이 멎을 것 같았다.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이렇게 바로 직진할 줄은 몰랐다. 나는 이젠 말해야 했다. 내가 유부남이라는 걸. 저 유부남이에요. 딸도 있습니다. 알고 있어요. 저도 돌싱인데 뭐. 척하면 척이죠. 여자는 알고 있었다. 내가 유부남이라는 걸. 더 충격적인 건 여자가 돌싱이라는 사실이었다. 아, 전 다행인 게 자식은 없거든요. 자식 있으면 이렇게 혼자 못 살죠. 하고 보기 좋게 웃었다. 그럼 원하는 게 뭐예요? 라고 물으니 바로 나라고 말했다. 그리고 오빠, 저 별로예요? 난 마음에 드는데. 처음 봤을 때부터 오빠였다고 했다. 안 그래도 감정이 메말라 있던 내게 오아시스가 내려온 것 같았다. 여자는 점점 내 쪽으로 다가왔다. 내 쪽으로 다가오는 여자를 나는 손으로 막았다. 이제 일어나야겠다고, 더 이상은 아닌 것 같다고 말했다. 이유를 말해주지 않으면 집에 갈 거라고. 여자는 그제서야 진짜 이유를 말하기 시작했다. 난 임신을 하지 못하는 몸이라고, 그래서 이혼을 당한 거라고, 내가 아이가 없는 이유라고. 여자는 울고 있었다. 사슴 같은 눈망울에선 눈물이 뚝뚝 떨어지고 있었다. 눈도 크니 눈물도 많이 맺혔다. 여자는 한 많은 목소리로 자기 옛날 얘기를 하기 시작했다.
아이를 못 낳고 이혼을 당했어. 시모와 시누이는 아이를 가지지 못하는 나를 구박하고 괴롭혔다고. 그때부터 이 남자 저 남자 감정 없는 관계만 하고 다녔지. 날 행복하게 해줄 남자를 찾아다니고 있어. 그래도 아무도 내 행복을 채워주는 남자는 없었어. 그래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남자를 찾아다닌다고 했다. 그때 수영장에서 마주친 게 바로 나였다. 몸집도 크고 날 만족시켜줄 것 같아서 연락을 한 거였다. 유부남인 것도 이미 알고 있었다. 즉, 내가 그만큼 쓸만해 보인다는 뜻이었겠지. 아내는 거들떠 보지도 않는 이 몸뚱아리를 말이다. 여자는 위로해달라고 내 품으로 안겼다. 방금 씻고 나온 듯한 바디워시 향기가 내 코를 찌르고 있었다. 남자라면 여기서 멈출 수 없겠지. 난 이 여자랑 건너지 말아야 할 강을 건넜다. 우린 뜨거웠다. 나도 체력이 좋은 편이었는데 여자는 말할 것도 없었다. 여자는 기진맥진해서 골아떨어졌다. 나도 여자 옆에 누워 잠에 들었다. 내가 깼을 때는 이미 여자는 일어나 있었다. 그리고 식사를 준비하고 있었다. 그 뒷모습이 너무나 애정이 갔다. 자꾸 비교하면 안 되지만 집에 있는 아내와 비교가 됐다. 차라리 이런 여자랑 결혼했으면 행복했을 텐데 하는 생각까지 들었다. 여자는 일어났냐면서 아까는 평생 해본 남자 중에 최고라고 했다. 이 말에 좋아해야 할지 기분 나빠해야 할지 고민하고 있는 순간 여자는 빨리 와서 먹으라고 했다. 나는 식탁에 가서 앉았다. 여자는 내가 먹는 모습을 구경하고만 있었다. 자기는 요리하는 걸 좋아하는 거지 먹는 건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다고 했다. 그리고 내가 한 음식을 누가 먹는 걸 보는 게 가장 좋다고 했다. 나는 열심히 먹었다. 맛있었다. 여자는 장사를 해도 될 정도로 음식 솜씨가 좋았다. 그렇게 한 그릇을 깨끗하게 비웠더니 여자는 웃음을 터뜨렸다. 운동하는 사람이라 그런가 식욕도 크다면서 먹고 싶은 만큼 먹으라고 했다. 그렇게 말하는 자태가 섹시했다. 나는 물어봤다. 정말 마음껏 먹어도 되는 건지. 여자는 무언의 동의를 하듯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는 또 사랑을 나눴다. 나는 마음껏 먹었다.
여자도 나도 우리는 서로를 위로하고 있었고 서로에게 진심을 다했다. 우리는 같이 누워 있었다. 여자는 울고 있었는데 흐르는 눈물을 닦진 않았다. 그저 내 손을 꽉 붙잡고 있을 뿐이었다. 강해 보이는 여자였지만 마음속에 한이 많아 보였다. 그렇게 나는 집으로 돌아왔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 무겁게 느껴졌다. 그 여자와 다시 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다. 비밀번호를 망설이다가 눌렀다. 내가 어떤 표정을 짓고 있는지 모르겠다. 딸은 아장아장 기어오고 있다. 그 모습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모습이다. 아내는 여전히 시큰둥한 모습. 그 여자가 떠오른다. 서로에게 감추는 것 하나 없던 우리의 모습이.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 이렇게 아내와 계속 같이 살아야 하는 걸까? 아니면 이혼을 하고 그 여자에게 가야 하는 걸까? 정말 미칠 노릇이다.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고민이다. 익명으로나마 썰언니에게 전하면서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썰언니의 사연 라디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